서울 한복판에 있는 대형 단지에 모든 인프라가 갖춰 있고 또 향후 재건축 이슈도 있는 사십일 평 아파트가 시세보다 오억이나 싸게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빨간조끼입니다. 오늘도 지하철역과 붙어있는 역세권 아파트에 나왔는데요. 바로 맞은편에는 가락시장이 보이는 대형 아파트 단지에 왔습니다. 오 분 정도만 가면은 오늘 물건이 나오는데요. 한번 가면서 주변을 보도록 할게요. 상권이 발달을 했는데 스타벅스, 세븐일레븐 코너를 돌면은 또 파리바게뜨가 있어요. 이렇게 괜찮은 대형 프랜차이즈가 있으면 상권은 좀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죠. 오늘 우리가 가고자 하는 물건도 규모가 엄청 큰 곳인데요. 보다도 더 큰 규모가 바로 가락시장이에요. 저기 시작부터 저 끝까지 보이지도 않아요. 처음 가시는 분들은 시장 안에서 길을 잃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한 이, 삼 분 정도 왔는데 아파트 들어가는 도보 출입구가 나와요. 그리고 도보 출입구와 공원이 붙어 있어요. 공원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파트의 북쪽으로 근린공원이 있는데요. 오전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운동을 하시는 분들을 또 볼 수가 있어요. 공원도 있지만 또 아파트 단지 서쪽으로 보면은 탄천이 있어요. 탄천을 통해서는 한강까지 갈 수가 있다고 해요. 산책이나 조깅, 운동하기에도 너무 괜찮은 그런 곳인 것 같아요. 공원과 아파트 단지 사이에 통로가 있어서 입주민들은 공원을 이용하기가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나무 키 큰 것 좀 보세요. 여기가 최고층이 십오 층까지인데요. 거의 십 층 높이죠. 여기는 문정동 올림픽 해미리타운 아파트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올림픽 들어갔잖아요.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 당시에 외국인 선수들과 귀빈 가족들을 위한 숙소 용도로 만들어진 이후에 민간 분양을 한 그런 아파트인데요. 귀빈들을 모시기 위한 아파트여서인지 삼십 평형에서 육십 평까지 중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리 지난번 벚꽃 사인방 아파트가 있는 것처럼 올림픽 삼 대장이라는 아파트가 있는데요. 방이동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 잠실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문정동의 올림픽 훼미리타운 아파트가 올림픽 삼 대장이라고 합니다. 지도를 보시면 올림픽 훼미리타운 단지가 엄청나게 큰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사천사백구십사 세대로 되어 있어요. 오십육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가려면은 시간이 그래도 조금 걸려요. 그리고 아파트 단지 내가 둘레길을 조성해 놓은 것처럼 나무들이 정말 많아요. 아무래도 중대형 평형이다 보니까 대지 지분이 좀 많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녹지도 많이 조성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공원을 지나서 아파트 내부를 이제 쭉 들어왔는데요. 오는 길이 다 이렇게 키 큰 나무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단지 내에 또 이렇게 별도로 산책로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무더위라고 하는 그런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그늘이 있어서 시원하고 겨울에는 눈 내리면 정말로 예쁠 것 같아요.
올림픽을 직접 보신 분들과 또 안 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여기서 나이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올림픽을 직접 봤어요. 서울 올림픽 개최된 지가 삼십육 년이 지났다는 것을 이 아파트 연식을 보고 알았어요. 세월이 그렇게 빠르게 지나갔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는데요. 삼십육 년 정도 지났다라고 하면 또 떠오르는 거 있지 않으세요? 재개발, 재건축과 연관 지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아파트도 재건축에 대한 이슈가 있어요. 사천사백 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가 재건축을 한다고 하면 아마 이 동네에 대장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삼십육 년이나 되었으면 좀 낡았겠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요. 외부에 페인트를 새로 칠했는지 외벽 도색이 싹 되어 있어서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또 중대형 아파트잖아요. 이제 아시는 분들에게 말씀 듣기로는 여기는 좀 찐부자들이 많이 산다. 그러니까 아파트 관리도 많이 신경을 쓴 것 같고요. 오래된 구축 아파트는 내부 리모델링을 하면 새 아파트처럼 예쁘게 살 수는 있는데 수도 배관에 녹물이 나오거나 이런 것들은 개별 세대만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아파트 전체가 배관 공사를 새로 했다고 해요. 그래서 구축 아파트가 가지고 있는 단점을 해결을 해서 살기 좋은 곳으로 계속 관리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축 아파트의 단점 하면은 주차난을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낮에 왔는데도 불구하고 중간 주차를 해놓은 모습을 보여요. 아파트 주차 대수를 보니까 세대당 한 대더라고요. 주차 대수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인 건 통로가 넓어서 이 가운데다 주차를 하고 있어요. 그래도 조금 장점이지 않을까 합니다. 숲길을 걷다 보니 바로 해당 물건지에 왔습니다. 오래된 구축 아파트는 아무나 막 들어갈 수 있는 개방형인데 여기는 보안 설치를 해놓았네요. 검색을 해보면 현재 안전진단을 통과했다고 나오고요. 아파트 내부에 곳곳에 재건축에 관한 현수막이 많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바로 도로 하나만 건너면 초등학교가 바로 보입니다. 비행기가 나는 모습도 보이고 소리도 들려요. 여기에서 좀만 가면 성남 공항이 있다 보니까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그렇지만 요즘에 샤시를 잘 해놓으면 소리는 내부에는 들리지 않으니까 크게 신경이 쓰일 것 같지 않은데 재건축할 때 고도 제한 이슈가 있을 수 있어요. 임장 오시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기 어르신, 비행기 소리요. 집에서 들려요? 시끄럽게 들릴까 봐요. 많이 지나가니까.
괜찮아요. 관계없어.
네, 다른 아파트 일 층 같은 경우는 조금 내부가 보이잖아요. 여기는 일 층이 나무가 울창해서 거의 내부가 잘 안 보이게 해놨네요. 이번 물건은 사 호, 삼 호 이 층에 있는 물건입니다. 나무가 이 층까지 올라가서 베란다 문을 열면은 숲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빨래를 외부에 이렇게 걸어 놓으셨어요. 나무로 막혀 있기 때문에 저렇게 하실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계단이 있다. 여기 이 공간은 일 층에 사시는 분들의 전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계단을 타고 여기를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네요.
오늘 나온 이곳은요, 서울 송파구 문정동 올림픽 해밀타운 아파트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이십사억 사천만 원인데요. 두 번 유찰돼서 십오억 육천백육십만 원의 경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토지는 육십사 점 일 제곱미터로 십구 점 사 평이고요. 건물은 백십팔 제곱미터로 사십일 평형 아파트에 속합니다. 권리 분석을 보면은 현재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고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이기 때문에 권리 분석에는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금액이 좀 비싼 것은 이 아파트가 대형 평형이라서 그런 건데요. 그런데 오늘 나온 물건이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일에 최초 경매가 시작되었어요. 그러면은 벌써 일 년이 훨씬 넘은 시점에서 경매가 시작된 건데요. 그동안의 경매 기록을 보니까 경매가 나왔다가 변경되고 나왔다가 변경돼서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이렇게 계속 변경이 되는 것은 소유자가 집이 경매에 넘어가지 않게 계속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지금 채권 총액이 한 이십일억 정도 돼요. 이 물건의 시세도 십구억에서 이십억 정도 나오기 때문에 또 변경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번 경매 시작일에도 변경이 되는지 한번 해당일까지 관심 갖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사천사백구십사 세대 중에 오늘 사십일 평형 같은 경우는 구백 세대 정도 있어요. 그런데 구백 세대 중에서 일반 매매 물건은 한 일곱 개 정도 되고요. 또 전세가 여섯 개 정도 있어요. 이렇게 구백 세대나 되는데 매매나 전세 물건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상당히 수요가 좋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지금 매물에 올라온 금액을 보면은 십구억 팔천에서 한 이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나오고요. 실거래가를 보면은 십구억 이천, 십구억 삼천, 이십억까지도 이렇게 있고요. 저층 같은 경우는 십팔억 팔천에서 십구억 사천 실거래가도 있었어요. 이번에 나온 물건이 이 층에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저층 매매가를 기준으로 시세를 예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래된 구축이다 보니까 인테리어 여부나 로얄동 로얄층에 따른 가격 차이를 현장에 오셔서 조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전세 매물은 뭐 칠억 팔천에서 구억 정도 있는데요. 팔억 선에서 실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좋았을 때는 이십일 년 팔월 정도에 최고가인 이십삼억 팔천만 원의 거래가 있었고요. 부동산 경기가 조금 안 좋아졌을 때는 최저 십칠억 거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십구억에서 이십억 정도 거래가 되니까 최저가인 십칠억에서 삼억 정도 조금씩 올라왔다라고 보입니다. 지금 최저 입찰가가 십오억대이므로 한번 입찰해 보시는 것도 기회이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여기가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이렇게 해서 사천사백구십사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일 단지 쪽으로는 지하철역이 가깝고요. 삼 단지 쪽으로는 초등학교가 가까워요. 그래서 초등학교 자녀를 두신 분들은 삼 단지 가까운 곳을 선호하실 수 있고, 지하철역이나 또 상권이 필요하신 분들은 일 단지 쪽이 조금 더 가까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지하철로 삼 호선 한정거장만 가면은 경찰병원이 가까이 있어요. 그리고 가락시장역에 롯데마트가 있어서 장보기도 편할 것 같고, 가락시장이 또 가까이 있잖아요. 또 이마트, 하나로마트가 차 타고 오 분 이내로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어요. 삼 단지 옆으로 탄천이 있는데요. 다리 하나만 건너면 또 수서예요. 수서의 역세권도 활용할 수가 있고 수서에 신세계가 들어오잖아요. 생활에 편리한 인프라들은 더 좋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동부간선도로와 외곽순환도로, 헌릉 아이씨까지 주요 도로 진입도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삼십육 년이나 된 구축이기 때문에 실거주할 때는 조금 불편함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재건축을 기다리면서 불편함을 참아가면서 거주하는 것을 몸테크라고 하는데요. 재건축의 여왕 행복재테크의 재한님 계신데요. 재한님 같은 경우는 이 아파트보다도 더 안 좋은 곳에서 몸테크를 해가지고 백억 자산가가 되었잖아요. 그런 아파트에 비해서 올림픽 해밀리타운 아파트는 몸테크가 힘든 그런 곳은 아닌 것 같아요. 다른 구축에 비해서는 관리가 또 잘 되어 있고 수도 배관 공사를 새로 해서 만약에 실거주한다면 배관 공사를 한 부분이 상당히 만족도가 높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인프라와 또 앞으로 재건축 호재도 있는 이곳이 오억이나 저렴한 십오억대의 경매가 진행 중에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한번 잘 살려보시면 어떨까요? 오늘도 돈이 되는 곳에 머니플레이스 빨간조끼였습니다. 감사합니다.